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핵인싸 식품이죠. 네, 초당옥수수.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와인 담은 이야기 양수댁 정담은입니다. 혹시 초당옥수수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초당 순두부는 많이들 아시는 거지만 초당옥수수라고 해서 강원도에 있는 그 초당에서 옥수수도 나오나 하시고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말하는 초당이라고 하는 거는 super sweet이란 표현입니다. 굉장히 강한 당도를 가지고 있는 옥수수 해서 초당 옥수수라고 부릅니다. 요즘 워낙 핵 인싸 아이템이라서 인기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초당 옥수수 저도 먹어보니까 굉장히 특별한 맛이더라고요. 초당 옥수수하고 어울릴 만한 와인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정말 번쩍하고 바로 연상되는 와인이 있었거든요. 오늘 제가 같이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와인은 바로 스칼리올라 돌체 스바고입니다. 스칼리올라는 4대째 가족 경영 와이너리로 알려져 있는데요. 피에몬테 남부 칼로소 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특히 이 와인은 전반적으로 라벨이 굉장히 개성 있고 아름답기로 유명한 케이스입니다. 클래식한 스타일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예쁘고 호감 갈 만한 라벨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특히 여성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라벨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가문입니다. 스칼리올라의 창업자는 까밀로 스칼리올라입니다. 까밀로가 와이너리를 만들고 오래지 않아 타계하게 되면서 그의 자손들이 지금은 쭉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1950년대 자손들이 파르팔레 모스카토 다스티를 출시하게 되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됩니다. 스칼리올라는 주로 모스카토 포도 품종을 가지고 가볍고 산뜻하고 향기로운 이런 와인들을 생산하고 있는 집으로 알려져 있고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와인은 돌체 스바고입니다. 돌체 스바고의 돌체라는 말은 이탈리아어로 sweet이라는 의미입니다. 와인 한번 따라 볼게요. 역시 모스카토 포도 품종이라 굉장히 향긋한 느낌이 있고요. 달콤한 과일류의 캐릭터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네, 흔히들 grapey하다고 해가지고 포도의 그런 향긋한 느낌을 보실 수 있는 캐릭터고요. 꿀향, 그 다음에 꽃향기, 특히 굉장히 향긋한 아카시아 꽃 같은 달콤한 꽃향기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알코올 도수가 5%밖에 하지 않아요. 네, 굉장히 낮죠. 5% 정도면 거의 맥주하고 비슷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와인 초보자 내지는 술을 잘 못 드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더라도 부담 없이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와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모스카토 다스티 같은 경우에는 기압으로 치면 발포의 강도가 좀 약한 스타일이에요. 네, frizzante라고 표현하는 경우이고요. 그 다음에 아스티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인 기압에 강한 탄산을 느낄 수 있는 스타일, 이걸 우리가 이탈리아에서는 spumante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모스카토 다스티는 frizzante 스타일, 아스티는 spumante 스타일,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스카토 다스티와 같은 경우에는 스파클링 와인이긴 하지만 오프너가 있어야지 오픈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고, 반면에 아스티 같은 경우에는 기압 자체가 세기 때문에 일반적인 스파클링 와인과 동일하게 겉면이 돌출되어 있는 코르크 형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와이어로 밀봉이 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아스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딱 비교해 보시면 차이점을 육안으로 발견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럼 오늘 준비된 와인 돌체 스바고인데요. 그럼 이 와인은 무슨 와인일까요? 자, 이 와인은 모스카토 다스티, 아스티 어느 것에도 속하지 않습니다. 네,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일단 등급상 DOCG 등급을 받지 않은 일반 와인이라고 볼 수 있고요. 거의 모스카토 다스티 느낌 비슷하게 만든 와인이에요. 와. 제가 이제 초당옥수수 이거 먹고 굉장히 깜짝 놀란 게 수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방금 이렇게 절반으로 쪼개려고 힘을 조금 딱 줬더니 이 과육이 터지면서 막 물이 뚝뚝 떨어질 정도이거든요. 그래서 옥수수라기에는 약간 과일 같은 느낌? 그 정도로 수분이 굉장히 촉촉한 느낌이 있는 게 초당 옥수수입니다.
일반 단 옥수수가 당도가 8에서 10% 정도라고 하는데요. 이 초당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당도가 보통 20% 이상, 30% 정도까지 간다고 하니까 일반 단 옥수수에 비교했을 때에도 거의 적어도 2배 내지는 3배 정도 높은 당도를 가지고 있는 옥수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가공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생으로 생식을 하시거나 찌시거나 렌즈에 살짝 돌리거나 아니면은 구워서 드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얼려가지고 먹는 방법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제가 이걸 이렇게 생걸로 먹어봤는데 되게 아삭거리고 달콤해요, 진짜로. 원래 되게 맛있게 먹어야 되지만 제가 화장을 했기 때문에 하나씩 지금 떼먹고 있지만 진짜 맛있습니다. 되게 톡톡 터지는 이 수분감하고 약간 탄산이 들어있는 이 와인하고도 되게 잘 맞는다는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사실 와인이 달면 약간 음식도 단맛이 있으면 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는데 그런 느낌들도 되게 잘 맞아요. 그래서 보통은 제가 옥수수 하면은 스위트콘 같은 거 되게 많이 만들어 먹고 집에서도 이렇게 치즈 많이 올려가지고 치즈 범벅 많이 하는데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정말 이렇게 과일처럼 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안주로 먹을 땐 조금 복잡하니까 이거를 미리 좀 발라가지고 살짝 렌지에 돌려서 드셔도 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핵 인싸템이죠. 초당 옥수수와 제가 오늘 환상의 궁합을 보여주는 바로 모스카토 포도 품종으로 만든 스위트 와인 돌체스바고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와인 가격은 되게 저렴해요. 제가 이마트에서 구매했는데 10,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이것도 여름에 마시기 굉장히 편안하고 즐겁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한꺼번에 확 날려줄 수 있는 달콤함에 해당하는 와인입니다. 오늘도 시청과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